안녕하세요. Metricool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도구가 뭘까요? 이 도구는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링크드인 등 모든 소셜 미디어의 성과를 측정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예요. 생각할 수 있는 모든 플랫폼이죠. 보세요. 여기 다 있어요. 핀터레스트, 구글 비즈니스, 트위치, 페이스북 광고, 구글 광고, 틱톡 광고까지 모든 걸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근본적으로 왜 이게 필요할까요? 모든 통계를 한 곳에서 볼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간단히 가입하는 거예요. 지금 가입 중이에요. 첫 번째 계정을 만들어 볼까요? 시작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여기 있네요. 자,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계속, 확인, 계속, 상관없어요. 네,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끝났어요. 알겠죠? 여기서 원하면 소셜 계정을 연결할 수 있어요. 이제 Metricool에 들어왔어요. 좋아요. Metricool의 소셜 미디어를 어떻게 연결하나요? 웹, 블로그, 페북, 인스타, 스레드, 트위터, 블루스카이, 링크드인, 핀터레스트, 틱톡, 개인, 비즈니스, 구글 비즈니스 프로필, 유튜브, 트위치, 메타 광고 등이요. 기본적으로 하나의 플랫폼을 연결해요. 원하는 플랫폼 하나를요. 예를 들어 유튜브 계정 연결되면 끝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통계 같은 걸 볼 수 있어요. 네? 분석 섹션으로 가보세요. 여기서 질문들이 나올 거예요. 끝. 보시다시피 연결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가 있어요. 전 유튜브 연결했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여기까지요. 유튜브로 가면 조회수, 수익 등이 보여요. 우리가 번 돈이요. 아, 이건 다른 채널이네요. 얻고 잃은 구독자 수도 보여요. 그렇죠? 업로드 영상 수, 조회수, 영상 목록, 시청 영상, 경쟁자 목록. 자, 이렇게 통계를 볼 수 있어요. 사실 제가 조금 부족한 게 있는데, 아, 여기 요약이 있네요. 질문이 많네요. 그렇죠? 정말 귀찮은 일이에요. 유튜브 노출 통계가 있는데 여러 유튜브 계정을 한꺼번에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안 되는 것 같죠? 새 브랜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게 아니라 같은 걸 본다는 뜻이에요. 즉, 여러 채널을 함께요. 왜 그걸 원하냐고요? 예를 들어 스페인어와 영어 채널이 있다면 함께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통계를 볼 수 있어요. 알겠죠? Metricool에서 댓글에 어떻게 답변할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받은 편지함 섹션으로 가면 됩니다. 거기서 유튜버를 비활성화하고 연결된 소셜 네트워크를 활성화하면 미해결, 미읽음 모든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대화 중 하나를 선택하고 예를 들어 선택하면 여기서 답변할 수 있어요. 플랫폼이 연결되어 있어 직접 답변 가능합니다. 글자 수 제한도 표시됩니다. 고정 답변도 저장할 수 있어요. 같은 답변이나 이모티콘 추가도 가능해요. 작성 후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읽지 않음 해결됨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